튀어. 안 계세요. 어쩔 수 없이 샤인머스켓 한 상자 사왔다. 한놈, 두식이, 너구리.
석사.
기분이가 좋거든요.
네 송이 15,800원에 득템. 한 송이에 4,000원. 가만히 써보자. 탕후루 한 개에 4,000원이니까 오히려 좋아.
돈은 없지만 시간은 많거든요.
씻어, 닦아.
꼬챙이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세요.
설탕 300g, 물 150g, 종이 호일 준비. 끓여. 젓지 마. 앞이 안 보여.
그 큰 쪽에만 살살 묻히라고 하던데.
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. 노점상 아저씨 스킬 들어갑니다.
탈탈탈 털어주면 되거든요.
살보리 살보리살.
뚝배기.